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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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요! 여러분이 적어주세요. 법사해라, 궁수해라. 여러분이 채팅창에 적어주세요. 민심 따라갈게요. 그래요? 원래 빨간 달팽이에서 뜰 확률이 좀 낮아요? 그렇군. 이게 바로 효율이 아니라 낭만을 찾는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에요. 선물. 여러분 아시겠습니까? 저 선물 받은 거예요. 예. 이거 어떻게 팔아 근데? 잠깐만, 나 여기서 레벨 올리고 가면 안, 큰일 나잖아. 레벨 더 올리면 안 되잖아 생각해보니까. 그냥 빨리 그 엘 어디냐 이름 뭐야, 엘리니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다들 지금 입국, 입국닷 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저 일부러 레벨업하게 만들어가지고 망하게 하려고 그러신 건가요? <laughs> 일부러 법사 못하게 하려고? 잠깐만, 이거 전민을 줬다는 건 도적을 키우라는 개시가 아닌가? 그래서 도적을 키우면 아마 내전까지도 주지 않을까? 라는 상상을 잠깐 해봤습니다. 엘리니아 헌터요. 하, 도적 가운에도 쓰고 궁수도 쓰고 한다고. 근데 이미 엘리니아에 와버렸는걸. 어쩌지? 저 썬콜이요. 썬콜 하고 싶어요. 아 근데 전민을 줬다는 건 궁수를 키우라는 개씨가 아닌가? 아 궁수 키워야 되나? 근데 나 궁수 소비창에 이거 화살 가득 채워 다니는 거 진짜 개빡치거든. 아 이 차 때 소울레로 배우면 화살 노필요해요? 그래요? 그 제가 고민인 게 뭐냐면요, 궁수는 사냥할 때 너무 빡세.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채팅창 민심을 보면 법사 낭만 없다, 이거 궁수하라는 신의 계시다, 이거 아닙니까? 알았습니다. 저 그러면 궁수할게요. 이거 나방 괜히 샀잖아. 이거 사기 전으로. 아니다 아니다 그럼 전민이 안 나왔지. 소신 하나 없는 하남자 김준댕이라고요? 하남자 맞거든요? 하남자는 맞는데, 예? 저는 제 첫 메이플을 직업은 법사였단 말이죠. 그래서 그 법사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. 궁수는 제자리, 그냥 제자리 원툴이잖아. 사냥터 가면은 이런데 올라가서 그냥 화살만 땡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돈곱이 되잖아. 이딴 게 낭만? 이거야말로 그냥 극한의 효율 아닙니까? 근데 적어도 법사는 이런 데에서 이제 맥클텔 맥클텔 이러면서 때리기라도 한단 말이지. 그렇지 않나요? <laughs> 여러분? 헌터가 이 차 일 티어예요? 근데 삼 차가 구현되면? 만약에 삼 차가 구현된다면요? 삼 차도 일 점 오 티어? 썬콜은요? 일 티어인가요? <laughs> <laughs> 삼 차는 용기사 priest? 아, 법사 키우고 싶어. 어차피 삼 차까지 못 간다고요? 아, 궁수 진짜 아닌 것 같아. 근데 아무리 봐도 아 뭔가 아 뭔가 아닌 것 같아. 개미굴 가서도 이 스팟 자리 찾아서 여기서 그냥 화살만 갈기는 one tool 캐릭터 아님? 법사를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아. 법사 키울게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예, 법사 키우겠습니다. 예. <laughs> 소신 있는 한 환자. 빅뱅전에 썬콜 오십구 찍는데 이 년 걸렸다고요? 와. 근데 그때는 사냥할 시간도 별로 없었어. 그러니까 집에 가서 컴퓨터 게임 하기보단 밖에 나가서 경찰과 도둑을 더 했지. 인정? 방금 전민 십 퍼 사십오 어디요? 여기요? 어, 전민 십 퍼 사십오 다 삽니다. 오만 골 나는 오십에 팔고 싶은데. 하이요. 전민 십 퍼센트 팔아요. 근데 이거 거래할 때 수수료 붙지 않아? 얼마 이상? 살짝 붙긴 해요? 그래서 옛날에 구구구구구로 팔았거든. 디코에 찾아볼까? 전민. 아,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더 올라요? 근데 트위치에서는 저거 커닝시티 파케 올리면 가격 떡락한다던데? 아무튼 법사로 결정? 아, 여러분이 적어주세요. 법사해라, 궁수해라. 여러분이 채팅창에 적어주세요. 민심 따라갈게요. 아니, 전사로 보낸다고요? 아, 갑자기 표도가 왜 나와? 어어, 이 사람 전민 전민 오십만에 산대. 이 사람 민준. 민준. 안녕하세요. 전민 십 퍼센트 팔아요. 오십만에 산대. 아, 이러면은 가격 더 올라갈 것 같은데? 오십보다 위로? 거래 방식이요? 몰라요. 어떻게 어떻게 파는 거야? 어떻게 파는 거예요? 이 사람 왜 사람들이 나한테 다 답장 안 해줘? 왜 긴말 답장 안 해줘? 레벨이 너무 낮아서 구란 줄 아는 건가? 지존 일, 이, 삼 장 친추? 친추 어떻게 하지? 친, 친구창이 뭐였지? R이었나? R 안 뜨네? 잠깐만. 지존 일, 이, 삼 장 친구 추가.
아, 아저씨는 좀 조용히 해보세요. 뭐야? 육십에도 팔아요? 육십에 안 팔려요? 그럼 오십에 파는 거 잘하는 거예요? 어디로 와달래? 페리온 택시 앞? 오십오? 오십오에 팔고 싶은데? 오만 메소면은 물약이 몇 개야, 솔직히. 파랑 물약이 몇 개야. 그렇지 않습니까? 여러분? 오십오에 파는 거 나쁘지 않은데? 일단 체력을 따라가라고요? 님, 저 메소가 백삼십오 메소 남았는데 님이 엘리시아 그 전직하는 할배 집에 와주시면 안 될까요? 할아버지 집으로 와주세요, 제발. 아, 아니다. 여기까지만 하자. 감사해요. 일단 법사해 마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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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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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도하기 전에, 예, 바로 했습니다. 같은 채널로 어떻게 옮겨? 여러분, 저 핑프예요. 죄송한데 저 핑프거든요? 채널 어떻게 맞춰요? 따라가기? 따라가기가 어딨어? 같이 플레이하기인가? 아, 이렇게인가? 이렇게 하면 되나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핑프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이빨 갈린다고요? 그게 뭔 말이야?
꺼져!
육이삼팔 님 임플란트 맞춰줘야 된다고요? 왜? 아, <laughs> 아, 말을 안 들어서 내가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제가 머리에 과부하가 좀 왔네요.
꺼져!
뭐야, 로그인을 다시 해줘야 돼? 아, 요렇게? 오케이. 택시 앞으로 갈까요? 맵 나가라고? 포탈 타고 바깥에 있으면 알아서 걸레거린다고요? 이렇게? 여기 있으면 돼요? 아, 오케이. 아니다. 여기 있으면 된다는데? 하이요. 님, 근데 이거 수수료 때문에 끊어서 받을 수 있나요? 방송 중인데. 아, 방송 중이에요. 아, 제발요. 한 푼 한 푼이, 아, 소중해서 그래요. 끊어서 안 되나요?
꺼져!
아, 백만 메소 기준이에요? 지금 괜찮아요? 아니야, 십만 메소부터야. 아, 오십만은 그냥 받아요? 오케이, 오케이. 수수료 영 점 팔 퍼센트래. 아, 이 정도면 뭐.
업비트보단 비싸긴 하지만. 벌써 다른 거래하러 떠났다고요? 어, 애들 왜 이렇게, 어? 아니, 낭만 찾는 게임에서 왜 이렇게 효율을 따지는 거야? 아, 이런 게 다 낭만이지. 빨리 하고, 어? 주문서 빨리 바르고 또 빨리 사냥하러 가려고. 그러면 안 돼. 님. <laughs> 스스로 효율을 찾으며. 와, 여기 너무 다들 그냥 효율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왔구만. <laughs> 아, <laughs> 표도를 포기하며. 아, 표도는 좀 아니야. 아, 좀 아닌 것 같아. 아, 그거는 너무 너무 그, 그 표창에 목을 매야 되잖아. 잠깐만. 아, 왜 전민 사는 사람이 없어졌냐? 스스로 생각해주고 하는 건 있죠. 팡이님 급이 아니면. 팡이님이 그 메이플 유튜버 중에 제일 구독자분 많으신 분 아닌가? 맞죠? 전세계. 아, 전민 십 퍼센트 오십삼 에 팝니다. 아, 한번 찔러볼게요. 오십에 판다고 기-, 계속 하라고요? 민준상 전민 육십이요? 민준상 어딨어요? 민준상? 육십 퍼센트인데요? 오십오에 사는 사람도 있다고요? 어디? 나는 왜 못 보냐? 아니, 눈이 침침해. 그거 가능이 뭐야? 그거 가능. <clears throat> 아, 그거 가능. 아, 현금으로 가능. 와, 신기하다. 사냥이나 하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예. 잠깐만요. 이제 물약 장착 온 해야 되거든요. 이게 스킬이 찍는 순서가 있는 걸로 알아요, 제가. 이거 아닌가, 이거? 이걸 제일 먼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네, 앱을 먼저 찍겠습니다. 전민 십 호 오십팔 고 번돈으로 나무팽이 사서 표도 갔으면 사냥 잘했다고요? 아, 선생님! 슬라임 여덟 마리를 잡고 오랍니다. 예. 자, 슬라임 잡으러 가겠습니다. 허리 펴달라는 게 뭐야? 이거 액체도 모아놔야 되는 걸로 알았는데. 알뜰살뜰하게 다 먹고. 나도 매지클로 말해요. 이제부터 진짜 노가다 on이네. 아, 그러네. 이거 안 찍었구나. All int 박아도 되는 거 아니야? 와, 핵을 파네. 저렇게. 저 정제 안 먹어? 실시간 핵 매크로 인게임 오류 제보는 공식 카페. 아, 전민이 빨리 팔렸으면 좋겠다. 오만 마리 중에 세 마리밖에 안 나온다고요? 영 점 영영육 퍼센트야? 그걸 내가 먹은 거야?
오십만에 팔까요 그냥? 메이플랜드 플레이 누르면 게임이 들어가줘요. 오른쪽에 보면 채널들이 막 있을 거임. 네. 십일 채? 네, 이해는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저 잘 못할 수도 있어서 그 유튜브나 트위치나 아프리카에 김준댕 치시면 저 지금 방송 중이라 오셔서 좀 혼내면서 알려주셔도 좋아요. 어, 일단 어쩌고 십일 채 가볼게요. 여기서 십일 채를 가라고. 이렇게? 어, 오! 오, 이거 깔끔하다. 우와, 뭐야? 이런 게 있네? 여기서 거래하라. <laughs> 그러니까 자시 같은 걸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? 그분 근데 아이디 뭐였지? 그분 아이디 기억 안 나. 응? 이게 뭐야? 나 막 해킹당하고 그런 거 아니겠지? 뉴비라고 막 나 해킹하고 그런 거 아니겠지? 이런 거 좀 무서운데 말이지. 하이요. 아, 전민 팔았다. 오십만 골. 오, 감사합니다. 오, 예.
꺼져!
아, 뭐야? 뭐야? 왜 저 놀려요? 아, 감사합니다. 오, 예. 짬 처리하시는 건가? 아, 질매하세요. 감사합니다. 나이타. 오, 예. 아, 방송 보고 계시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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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 와, 부탁드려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전민이 빨간 달팽이에서 나올 확률이 몇이라고? 영 점 영영 뭐라고? 채팅이 영 점 영영육 퍼센트? 지리네. 야, 그러네. 영 점 영영육 퍼센트면 에스더의 기운 먹었네. 왜 그 운을 여기서 쓰냐고요? 아, 에스더의 기운은 나중에, 나중에 제가 어찌됐든 좀 수급이 좀 되면, 방송하면서 좀 돈이 벌리면 로아는 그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슬라임 서른다섯 마리 잡고 오랍니다. 잡으러 가겠습니다. 아, 스캔, 어, 오케이. 스탯, 스탯 찍고 그 다음에 스킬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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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찍고 엠피 회복량 항상 찍고 그 다음에 요거 다 찍으라 그랬음. 맞죠? 이제 여기서 엠피 회복량 오에 엠피 증가량 마스터하면 됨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 이거 마스터. 맞죠? 그러네. 렙업할 때 바로 안 찝으면은 그러네. 좆대네. 맞네. 그래요? 망민이 이십에서 이십오예요? 비싸네? 망민도 먹어봐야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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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요! 근데 딜이 원래 이렇게 왔다 갔다 했나? 아, 숙련도가 낮아서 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 숙련도를 이 차 때부터 배우는 걸로 아는데? 궁수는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법사는 기억이 안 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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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뭔지 알았어. 퀘스트 목록을 보고 하라고요? 얘네들은 너무 멀리 있는 애들이고, 그죠? <clears throat> 여기로 가야 되네. 페리온, 헤, 어디지? 헤네시스인가? 얘는 모르겠고, 얘는 꼭 저기 있잖아. 도적마을에 커닝시티. 그죠? 저 퀘스트를 다 깨면서 하는 게 좋아요? 이 사람이 페리온, 헤네시스, 얘 엘리니아예요? 아, 그러네. 엘리니아의 윙. 아, 헤네시스. 아, 밑에 써져 있네. 아, 오케이 오케이. 다 있다는 거네. 윙 어딨누? 어, 님. 어, 아직 계시네요. 혹시 윙 어딨는지 아시나요? 네. 오. 오. 감사합니다. 오. 어, 저분 내비게이터야. 와, 쩐다. 네. 감사합니다. 저분 나 haste도 걸어줬어. 아, 근데 이거 haste는 한번 걸리면 역체감이 너무 심해. 뭔지 알죠, 니마? 아, 뭔지, 뭐, 니마? 뭔지 알죠, 님들? 님들? 나 맨날 여러분이라고 하는데. 뭔지 알죠, 여러분? <laughs> 메이플 하니까 씨 잼민이화 되네 자꾸. <laughs> 니마 이러네. 다크 스텀프를 잡아야 되는데 다크 스텀프 어딨누?
와, 여기를 한번, 어! 어! 뭐야! 잠깐만! 어! 너무 세!